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하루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차트를 보니까 베이비도지가 지난 1년간 최저가를 향해 착륙하고 있습니다. 여윳돈이 있으시면 조금 더 사두시는 거 어떠신지요? 저는 사실 베이비도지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고래 정도는 아니지만 참치 정도는 될까요? 그래서 저는 베이비도지를 많은 사람들이 보유했으면 좋겠고 그것으로 모두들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통계를 좀 보니까 지난 24시간 동안 총 37,180달러, 한화로 5,469만 3,643원어치가 거래되었습니다. 대단하죠? 만약에 우리 베이비도지의 가격이 1.5원이었다면 이거는 약 1조 5천억 정도가 거래가 된 겁니다. 베이비도지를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엄청난 양이 거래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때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리플이 1.5원이라는 가정하에 계산을 해보면 리플은 지난 24시간 동안 210억 정도 거래가 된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베이비도지가 한국에서 제일 사랑하는 암호화폐라고 하는 이 대단한 리플에 비해서 거의 700배가량 거래량이 많은 거예요. 절대 베이비도지를 싸다고 우습게 보거나 무시하면 안 됩니다. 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사겠습니까? 예, 그런 얘기는 좀 나중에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베이비도지의 시스템적 소각에 대한 얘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으니까요. 이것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체크해 보니까 아직도 투자지원금 못 받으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베이비도지 한 주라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모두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체크해 놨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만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베이비도지 보유자 중에 한 주라도 있으시다라고 하는 분들은 저희 베이비도지 제휴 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최대 100만 원까지 지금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상장 기념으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본 채널 구독자들 대상으로 해서 30분에게만 지원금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베이비도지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지원금 받아가 보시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010-9627-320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100만 원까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베이비도지의 시스템적 소각에 대한 얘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에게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하나씩 있는데요. 나쁜 소식 먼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왜 도대체 베이비도지 코인이 상장하지 못하고 있는지, 그리고 또 도대체 베이비도지 코인이 바이낸스 상장 이후 상승도 못하고 끝없이 추락만 하고 있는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베이비도지 코인이 바이낸스 상장 초기 가격까지 하락해 버렸습니다. 정말 끔찍하죠? 왜 베이비도지 코인이 이렇게 하락만 하고 있을까요? 코인의 총 공급량이 42경계입니다. 사실 1조개도 체감이 어려운데 42경계가 총 공급량이라고 설치고 있습니다. 그 옆에 보면 수수료가 0%인데요. 저리 치우고요. 소각량만 보면 51%가 소각됐다고 합니다. 소각량이고 나발이고 이게 좋은 지표였으면 베이비도지 코인이 이렇게 폭락하진 않았을 겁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에게 지금 필요한 건 소각량이 아니라 바로 액면 병합입니다. 액면 병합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 아주 가볍게 짚고 넘어가면요. 1,000원짜리 코인이 있고 그 코인의 발행량이 100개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코인을 10대 1의 비율로 액면 병합한다고 가정하면 1,000원짜리 코인 10개를 합쳐서 10,000원짜리 코인 1개로 만드는 겁니다. 즉 이렇게 되면 코인 1개당 가격이 높아지는 거고 총 발행량은 줄어들게 되겠죠. 이는 시장에서 희소성을 가져올 수도 있고 저렴한 주식, 저렴한 코인이라는 이미지를 탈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과거 펀디엑스 사례처럼 하락할 수도 있죠. 다만 보시는 것처럼 펀디엑스가 큰 폭의 하락이라고 했지만 사실 5%밖에 안 됩니다. 이때는 코인 시장 전체가 좋지 않아서 발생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베이비도지 코인에게 액면 병합은 반드시 필요하고 큰 호재로 작용할 겁니다. 그래서 상장을 앞두고 반드시 상장과 가격 상승을 위해서 액면 병합이 필요하다는 거죠. 25년 3월 12일 기준 베이비도지 코인의 시가총액은 약 2,800억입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의 큰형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은 36조고요. 그리고 작은 형 시바이누 코인은 약 10조 수준입니다. 그리고 베이비도지 코인 홀더분들에게 고무적이고 희망적인 건 개구리 페페 코인도 시가총액이 4조 원이라는 겁니다. 즉 이건 바꿔 말하면 베이비도지 코인의 시가총액이 3천억 원도 안 되는데 베이비도지 코인은 현재 자리에서 10배 이상 상승해도 페페보다 낫다는 거죠. 어쨌든 중요한 게 이게 아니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베이비도지 코인의 시가총액은 3천억도 안 되는 어린이 코인인데, 자, 그 어린이 코인 발행량이 말도 안 되게 42경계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액면 병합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100대1 수준으로 액면 병합을 해도 여전히 발행량이 4200개 조인 거죠. 이게 바로 베이비도지의 문제점이라는 겁니다. 베이비도지 코인은 너무 직관적이지 못해요. 베이비도지 코인의 현재 가격이 원화로도 달러로도 도저히 얼마인지 계산이 안 됩니다. 그리고 총 발행량과 소각량을 나타낸 지표도 숫자가 너무 커서 전혀 직관적이지 않아요. 계산이 안 되는 겁니다. 뜬구름 잡는 얘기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이는 거래소와 신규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코인 자체가 직관적이어야 신규 투자자들도 유입되고 물갈이가 되는 건데, 베이비도지 코인은 지금 무슨 발행량이 42경계고 소각량이 몇천억 개가 됐고 가격은 뭐 몇 원인지 뭐 하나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직관적인 게 없어요. 그래서 신규 투자자들에게도 외면당하고 가격 상승도 못하고 거래소 상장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다행히도 베이비도지 코인 재단도 이를 인지하고 어느 정도 액면 병합 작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액면 병합 자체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진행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야 베이비도지 코인이 상승을 하고 거래소 상장도 가능해질 겁니다. 확인해 보니까 크게 나쁜 소식은 아니었지만 나쁜 소식은 잊지 말고 좋은 소식 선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베이비도지 보유자 중에 한 주라도 있으시다라고 하는 분들은 저희 베이비도지 제휴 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최대 100만 원까지 지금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상장 기념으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본 채널 구독자들 대상으로 해서 30분에게만 지원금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베이비도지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지원금 받아가 보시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010-9627-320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100만 원까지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투자지원금 최대 100만 원까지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